뭐하냐, 힘나. 그림을 개떡으로 그리고 자빠졌네. 예.
오! 오! 덮었어? 덮었어?
저거 좋은데 왜 덮어?
왜 덮었어?
아니, 너무 아까운데?
진짜 아깝다.
근데 형 궁금한 게 왜 덮어?
저거 캔버스 다시 써야지 그래.
그러니까 아까우니까.
캔버스 아까워서 그런 거야?
그냥 아까워서.
아까운 것도 있고 마음에 안 들면 다시 덮고 이제 하는 거니까.
아, 원래 그런 거야.
아니 근데 왜냐면 나는 좀 이걸 좀 마음에 안 든 거잖아. 그냥 남겨놓고 다른 새 캔버스에 그리다가 저거 보고 또 영감이 떠오르면 그 위에 또 덧칠할 수가 있는 거잖아.
네.
아깝잖아. 그동안 들인 공이.
아니요, 근데 그러기에는 너무 짜증났어요, 저거 하다가.
아, 그 정도야?
아, 그러면 좀 궁금해서 그런데 무스키아는 어떤 식으로 작업하나요?
자, 이렇게 만족이 안 되잖아요.
네.
그대로 줘요. 그게 네 얼굴이야.
그냥 약간 미완.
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안 나와도.
안 나오면 이제 아유, 너무 싫어 그러고 줘버려. 옛다 그러고.